안녕하십니까, 석초입니다. 7월 20일 또 일곱 화분 들고 왔습니다. 오늘도 정말 많이 있으니 잘 따라오십시오. 자, 1번 난초는 아가씨. 색감 좋은 아가씨입니다. 두 쪽짜리. 신화, 양신화입니다. 요것도 신화고, 요것도 신화 두 개나 붙었네. 자, 아가씨. 2번 난초는 입변 중대, 변이 아주 신화는 멋지게 바닥 올라와 있습니다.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이거 좀 너무 강해서 휘져서 그렇습니다. 변이 아주 잘생긴 입변 중투에. 그 다음에 봉치호피. 호피무늬도 자주 발색이 잘 되어 있니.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봉치호피. 작품 대가니. 그 다음에 난초는 모쪽은 약간 검은 점이 있습니다. 자, 한호성니, 한호성. 종자목입니다. 신화는 멋지게 3번호로 끌고 오고 있니. 자, 그 다음에 난초도 마찬가지 한호성. 3번호도 잘 먹고 있는 한호성입니다. 자, 요거는 촉수가 많지요. 한호성. 그 다음 난초는 한엽성 복륜예. 한엽성 복륜예. 자, 이렇게 해서 한엽성 복륜입니다. 자, 그 다음 난초는 무등사피, 무등사피. 무등사피입니다. 신화는 바로 무등사피는 신화 받을 때는 진짜 멋집니다. 화려하게. 무등사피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번부터 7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예, 그러면 1번부터 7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1번 난초는 아가씨 뿌리 건강합니다. 색감 좋은 아가씨 두 쪽에 양 신화도 멋지게 받는 이쪽으로 또 신화 또 받, 뿌리는 뭐 떼기 난초입니다. 자, 아가씨 17cm 0.9, 가격은 98만원 책정했죠. 98만원. 예. 그 다음 난초는 입변 중태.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모쪽도 힘도 까랑까랑합니다. 휘어진 거는 변이 잘생겨서 이렇게 휘어졌죠. 신화는 봐보세요. 멋지게 단엽성은 이래 올라옵니다. 등이 봐보세요. 요거 뭐 너무 휘어져서 내가 초사를 약간 감았거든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신화 뿌리도 다 내리고 있습니다. 저 밑으로. 자, 입변중투 한쪽 쫑대 한 개, 신화 한 개, 12cm, 12cm 나오고 0.9. 가격은 35만원 책정했죠. 35만원요. 아, 이 단역 같아.
속 입장도 봐보세요. 다 오고. 아, 정도성이 좋아 보입니다, 일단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봉치오피에 봉치오피. 뿌리는 뭐, 대기 하는 게 더 남을 됐고요. 호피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. 봉치오피에. 봉치오피는 좀 가격이 좀 떼합니다. 봉치오피. 내측에 신한 15cm 나오고, 넓이 1cm까지. 가격은 38만원 책정했죠. 38만원에. 아, 뿌리 봐보세요. 대끼는 난초입니다, 진짜. 진짜 잘 키웠다. 봉초피에. 그 다음에 난초는 한호성. 한호성 3만원으로 쫙, 그 신화는 또 멋지게 올라오더 봐보세요. 3반 무늬도 잘 뿌리는. 건강합니다. 밸브 하나까지 있니? 이러면 뭐, 사는 데는 별 지장이 없지요. 이걸로 밀어주면 뭐. 대만 잘 크겠네. 한호성에 신한 밸브 한 9cm 나오고 0.7. 가격은 35만원 책정했습니다. 35만원. 이거 안 잡아가면 바로 장가가지. <laughs> 일단 한호성 35만원요. 저렴합니다. 이거는. 정도성이 좋아 보이지, 바로 신화도. 신화도 멋지게 3만원 쫙 끌고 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난초도 마찬가지 한호성이 3만원 잘 끌고, 이거는 뿌리는 건강한데 탄화현상 좀 있죠. 질소질이 많아서 그런가 탄화현상 좀 있습니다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자, 한호성. 내측 12cm 신화. 내측 신화한 게 12cm 0.9. 가격은 78만원 책정했죠. 78만원에. 이 3만원도 잘 꺼놨습니다. 이거는. 자, 이런 데서 계속 발전 한번 시켜보세요. 3만원 잘 꺼놨지. 속 입장도 잘 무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여튼. 한호성입니다. 내측 신화. 12cm 0.9. 가격 78만원 책정했죠. 78만원요. 한호성예. 그 다음에 저는 환여성 복륜. 복륜도 잘 생겼습니다. 보세요. 환여성입니다. 환여성. 엽도 빠랑까랑합니다. 이거는. 힘도 좋아요. 탱탱탱 큰답니다. 자, 복륜밥도 환엽성으로 복륜이 잘 묶고 올라있네. 뿌리는 요렇게 뿌리 건강합니다. 자, 복륜 두 축 신화 14cm 0.8. 가격은 75,000 책정이죠. 75,000원에. 복륜 요 이쁩니다. 받아보면. 환엽성 복륜입니다. 환엽성 복륜. 그 다음에 남천은 무등사피. 무등사피 한번 봐보세요. 신화. 아, 진짜 화려하네.
무등사피 신화는 진짜 화려하게 올라옵니다. 봐보세요. 방금 나무날 때 뿌리는 밑에 건강하고 꽉 찼네. 무등사피에 자, 세척이 신화 2개 12cm 0.7 가격은 65,000 적정있죠. 65,000원에 무등사피. 자, 종자 없는 분 종자입시오. 자, 이렇게 해서 1번부터 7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천천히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잠시만요. 이렇게 해서 1번부터 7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오늘도 종자목 많이 있습니다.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. 두 촉의 양쪽 신화. 자, 아가씨. 입변중투에, 오늘 신화는 멋지게 받았습니다. 이거는 입변중투입니다. 아, 변이 잘생겼죠, 이거. 등이 봐보세요. 아, 저 늑대가 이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공치어피. 이렇게 해서 1번부터 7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항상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석초입니다. 오늘 방송 나간 뒤에 바로 연결해서 산채품입니다. 단지 산반죽도로 잘 꺼 있습니다. 배골안으로 호선이 지금 더 보이지? 사진상으로 잘 안 나와서 어려서 그렇지. 아, 이 산채품입니다. 바로 떼고 요 바로 보내드릴게요. 밑에도 생강도 마달리고 뿌리도 건강하고 맹색이 두 쪽짜리입니다. 자, 봐보세요. 산반죽도 아닙니까? 산반죽도. 맹색이 두 쪽짜리. 자, 생강은 제로, 흑제로 그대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거. 길이 뭐 센치 재는 보담도 그 별 의미도 없을 것 같고, 바로 산채품입니다. 의미도 없고, 자, 중투로 딱 들어가 있지야. 산반중투에. 변도 잘 생겼어. 이거는 변이 좋은 밭에서 캤기 때문에, 아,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뭐. 바로 산채품입니다. 따끈따끈한 산반중 들어있잖아. 봐보세요. 한번 당겨볼까? 잘 들어있지? 봐보세요. 속으로 산반중투입니다. 가격은 12만원 적죠. 12만원이요. 산채품. 자, 오늘 방송 마지막 편에 보내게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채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